어, 됐다. 나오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됐다, 됐다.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자, 일단 일 렙 때는 당연히 Q를 찍으시고요. 제가 강의를 하는 식으로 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포인트는 그거예요. 그, 검, 단검이 떨어지는 위치에 아칼리가 가있으면 안 돼요.
우리는 같은 곳을
그러니까 그거를 연속적으로 맞아주면서 천둥군주 딜교까지 맞아주시면은 좀 곤란해져요. 딜교 손해라서. 아, 참고로 Q 맞은 순간 바로 패시브를 터트려서 풀피를 채워주시고요. 아칼, 아칼리가 Q 두 번 던질 수 있어요. 카타리나는 Q가 팔 초 정도 되고요. 아칼리는 쿨 타임이 한 육, 오 초, 육 초 정도 되기 때문에 카타가 Q 한 번 던질 때 아칼리는 두 번 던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피를 다시 수급하면서 일 렙 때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면은 제 Q가 지금 네 번 정도 들어갔고, 전 패시브로 카타리나 Q를 댐지를 다 씹으면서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하시면 돼요. 일단 카타리나는 롱 소드의 충전 물약, 요즘 가는 템트리가 저거죠. 자, 선 이 렙이 찍혔으니까 일단 전 뒤에 빠져있고, 이거는 못 먹고, 자, Q 던지고 일 호 들어오겠죠? 오케이, 이 정도면 됐습니다. Q, 평타, 평타. 내가 각을 이상하게 주니까 카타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가 불가능하지. 카타 상대법을 정확히 알고 있어서. 저도 예전에 카타리나가 most여서 지금 바뀐 것도 써봤는데 저랑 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될지 좀 알아요. 이거 탱크 먹으러 오거든요? 탱크 못 먹게 견제해주시고. 오케이. 카타리나는 아마 탱크 경험치를 못 먹었겠지만 전 경험치 먹었어요. 못 먹었, 못 먹었나 경험치를? 이 정도면? 그레이브즈 갱이 레드 들고 있는 타이밍에는 좀 갱이 강력하긴 한데 그 전에는 뭐 상관없어요. 새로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게임 중에는 채팅을 못 읽을 수도 있으니까 어, 저 만약에 뭐 질문 같은 걸 하셨는데 제가 안 읽어, 안 읽었다. 그건 씹은 게 아니라 못 본 거예요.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좋아요. 자, 씨에스 차이가 좀 날 거예요. top이 터졌네. 여기 올 텐데 안 오나? 한번 빠졌고.
계속해서 이렇게 라인 밀었을 때는 Q를 계속해서 던져주시면서 피를 조금씩 깎아주세요. 일단은 일 렙부터 Q만 던지고 중간에 평타를 한번 쳐준 건데, 이런 식으로 딜교만 해줘도 카타리나가, 네. 자, 지금 씨에스 차이가 좀 나긴 나요. 들어오겠죠? E 돌려주시고요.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맞는 각이 나왔으면은 카타리나가 어, 순보를 딱 돌렸을 때 E를 돌려주면서 조금이라도 더 까주세요, 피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탈진 뺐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라인은 이런 식으로 만들고 저도 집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닌가? 잠깐만요. 아닌 것 같아요.
당했습니다.
조금 더 당겼어야 됐는데, 아, 이건 좀 실수를 했네요, 제가. 됐다. 이렇게 하고 이러면 타워에 박힐 거예요, 이 정도면. 제발. 됐다. 자, 저는 이렇게 리볼버를 바로 띄우고 갑니다. 카타리나가 음전자 망토를 눌렀네요. 딜교를 지다 보니까 이제 바로 총검을 가기가 애매하니까 이제 좀 위협적이다 싶어서 이제 딜을 안 올리고 음전자를 올린 모습이죠. <clears throat> 아칼리 암흑의 인장 춘향은 안 좋아요. 좋긴 좋은데 저는 주로 안 씁니다. 부캐 앙악할 땐 쓰는데 잘은 안 써요. 이제 미아 쳐주고 됐습니다. 씨에스 차이 열한 개. 카타가 bottom에서 킬을 좀 먹고 오려나? 살면 대박인데 아깝다. 이러면 저도 백업을 가요. 밀고. 로밍은 항상 라인을 밀고. 오케이, 말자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거는 제가 다 딸 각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자가 궁극기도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카타는 잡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는 잡았는데 일단 세 명이 죽고 에코가 타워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이브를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라인 빨리 밀어주시고.
자, 일단은 미니언이 딱 맞았을 때 가겠습니다. 아, 노어시네요. 뭐 할 수 없습니다. 어차피 킬을 따낸 거는 우리 팀이라서 이건 이득이에요. 자, 라인을 이제 라인이 밀려요. 이건 밀리는 라인이에요. 미니언이 적팀이 더 많기 때문에 이번에 밀리기까지 하면은 이득을 엄청 많이 취했죠. Hi hi. 새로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음, 요즘에 좀 안 좋은 일만 있었는데 그냥 오늘부터 약간 새로운 마음으로. 자, 탱크 미니언 경험치! 오케이, 먹었다. 이건 그냥 들어가서 E 돌리면서 나오고 여기 들어오겠죠? 그냥 이런 식으로 해요. 그브가 왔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따는 거였는데 그브가 와서 그브가 top 갑니다. 조심하세요. 다 먹고 먹고 먹고. 이거는 bottom이 이득을 보네요. 그럼 이거는 백 퍼센트 그브가 레드를 카정합니다. 넘어와, 넘어와. 이거 일단은 이거를 부시고 갑니다. 여기 있죠? 개뻔하죠 이거? 네, 뻔한 거예요. 당연히 그분은 레저, 레드 카정을 들어가죠. 그레이브즈 같이 씨씨기가 없는 캐릭터들은 어 이제 레드 카정을 주로 해요. 레드가 들-, 레드가 있어야지 이제 갱도 가능해지고 엄청 강력해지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뭐 대충 주변 돌아다니면서 킬을 먹고 다니면은 아칼리가 매우 좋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칼리가 킬을 먹-, 먹으면 먹을수록 엄청 강력해지기 때문에 카타리나랑 라인전을 굳이 못 이기시겠으면은 이제 로밍, 로밍 같은 걸로 킬을 따내서 템 차이가 벌려주니까 이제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시거나 방금처럼 이렇게 정글을 따내시던지 위치를 파악하고. 자, 일단은 이제는 지지 않을 거예요. 레드도 들고 있고 템 차이도 나고 카타리나가 아마 스펠은 다 돌았을 거예요. 탈진은 돌았고 일단은 뭐 bottom top 다 터졌네요. 이거 전라인이 다 터졌네요. 이거는 뭐 이상하게 던지지만 않으면 이길 것 같아요. 카타 top 가요. 네, 맞아요. 그렇긴 하죠. 그브가 이렇게 레드를, 잠깐만요. 여기 있다. 자, 왔어요, 이것도.
학살 중입니다.
자꾸 카정을 들어오죠?
그분은, 그분은 근데 어이가 없네. 이렇게 말렸는데도 레벨이 정글 일 렙이 높아요. 말도 안 되는 성장력이죠, 이거는. 이렇게 말렸는데도 leveling이 저렇게 가능한가? 앨리스가 육 렙인데? 앨리스가 아무리 갱을 위주로 다서 십 킬을 따냈다 해도 leveling이 좀 빠른데? 저렇게 세 번이나 죽었는데. 음, 어쨌든 이렇게 마-, 말렸죠, 그래도 그분은. 그분 답답할 거예요, 이제. 연속적으로 저한테 두 번 죽어서. 연속적으로 저한테 두 번 죽게 되면은 당연히 주포를 띄울 생각을 할 겁니다. 아, 이건 아칼리한테 계속 죽으니까, 어, 주포를, 주포를 띄워야겠다 하겠죠. 이거는 앨리스랑 같이 넘어갈게요. 터져, 터트려? 오케이. 다이브 갑시다. 라인 밀고, 라인 밀고, 라인 밀고. 오케이. 말자가 오 렙이네. 일단은 타워 최대한 맞아주면서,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브 bottom. 전 이제 총검이 나왔기 때문에, 네, 이거는 그냥 게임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청가보까지. 아칼리 룬 추천, 추천 좀. 미드는 공격력이랑 공속, 왕룬, 아, 그니까, 미드는 표식의 공속이랑 공격력 섞고, 어, 노랑에는 방어룬이나 성체를 들고요. 파랑에는 마저나 주문력, 왕룬에는 주문력 고정이고요. 어, top 같은 경우에 이제 단단한 애들이 마저랑 방어력을 올리기 때문에 마-, 어, 쌍관이 좋습니다. 미드는 이렇게 극딜을 올리는 캐릭터들이 오기 때문에 공격력이랑 공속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평타를 좀 이제 패시브가 바뀌면서 펴-, 평타를 좀 많이 치게 돼가지고, 뭐 기존의 Q평 때문에 공속을 들긴 했는데 이제는 더 공격 평타를 치는 게 중요해져서, 이거는 말자가 미드 육 렙 찍고 로밍을 오는 것 같아요. 말자가 안 보여요. 여기 있네요. 아마 말자 궁극기랑 십일호도 올라오고, 여기 있다. 카타 안 보이고 말자 아마 올라가겠죠? 이거는 라인 밀고 top 가줍니다. 백 퍼센트 다 top 갈 거예요. 저희 팀도 다 top에 갔죠? 카타리나는 미드 맞고, 이거 지우다가 말자한테 끊길 것 같다. 맞네. 자, 일단 이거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음 됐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센스 플레이고요. 카타가 노공이기 때문에 이거 일 호 들어오면 바로 들어갈게요. 일 호 들어와랑.
전장의 지배자.
피하고 탈진 끝나면
전장의 지배자.
됐어요.
스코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마 서렌을 칠 것 같네요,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카타리나는 그냥 진짜 굳이 라인전을 못 이기겠다 싶으시면 그냥 로밍으로, 전 그 전에 킬을 많이 따놨죠. 방금 말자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따냈고, 저 이제 맵 리딩을 하면서 적 위치가 어딘지를 잘 파악하고 혼자 다니는 게 있겠다 싶으면은 그쪽으로 가서 따주시면 되고요. 어, 만약 무난하게 이렇게 총검까지 빨리 나와서 잘 컸으면은 이 대일 플레이도 가능해져요. 아칼리가 초반에 잘 크면은 snowballing이 말도 안 되게 굴러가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 할 때마다 공속이 조금씩 늘어나는 캐릭터라서, 음, 말자 노궁. 둘 다 노탈진. 뭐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리나. 그냥 게임 끝났어요, 이거는. 전 조냐 사오겠습니다. 는 돈이 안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됐다.
그렇게 하지.
음, 이거는 이제 한 번씩 던져도 이기는 게임이네요. 그냥 어떻게 해도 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희 팀이 뭐 던지거나 그럴 것 같진 않고요.
망설임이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아, 진짜? 아, 아이고, 잠깐만요. 렉 먹었네. 나 탈래. 어, 말자 오죠? 말자, 말자. 공호충 타고 건불. 노플. 일로와라. 아, 잠깐만. 말자 궁이 있어서 수은 나오기 전까지는 막 들어가시면은 말자한테 연계당해서 죽어서, 이렇게 잘 컸을 때 무리하게 이제 제압kill 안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이게 잘 컸다고 너무 막 들어갔다가 제압kill 주고 이제 비벼짐의 요소가 됩니다. 이런 게. 어, 탈론의 여행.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소환사의 협곡을 자유자재로 돌아다니는데? 근데 탈론 이는 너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거는 추노도 사기고 도주도 너무 사기라 모든 벽을 한타, 한 번에 한타에 다 넘는다고 생각하면 너무 기동성이 사기예요. <clears throat> 댐지도 약한 게 아니라 진짜 세서 이렙 타이밍에 제이스도 이기던데. 제이스 같은 사기챔을. 이건 도와줘야 돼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제 그레이브즈를 잡시, 잡읍시다. 일로와! 평타. 오예. 그 와중에 쓰레쉬 랜턴 없이. 자, 이거는 십일을 따고 전설 먹읍시다. 뭐 이건 당연히 아시, 아시죠? 육 킬 지배자, 칠 킬 화신, 팔 킬 전설. 제발! 집간냉. 일 킬만 더 먹으면 전설이에요. 그 와중에 나 씨에스 은근 잘 먹었네. 분당 열 개 다 돼간다. 일로와라. 아! 저거 먹었으면 전설인데 아깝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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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킬 주렴. 오케이, 전설. 전설 나왔죠. 됐다. 자, 이제는 서렌 봤죠? 서렌을 치거라. 여기 와드예요. 그냥 부시에 있어줍니다. 깡으로. 알. 아. 자식이 말이요. 궁을 바로 잘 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말자 궁 빼줘. 말자 궁 빼주실 분. 오케이, 앨리스야, 너가 말자 궁을 빼줘. 까비다.
집 갈라 했는데 어차피 이십 분에 서렌이 나오니까 그 전에 집 가지 말고 한 번이라도 더 땁시다.
전장의 지배자.
지금 끝나면 아쉬우니까. 아니, 아니, 지금 집 가서 수은을 사면은 서렌이 나올 거야, 백 퍼센트. 삼십 초 뒤에 서렌인데.
만물의 균형을
일로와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랜턴 좀, 랜턴 좀, 랜턴 좀. 와, 살았다. 그 와중에 나 왜 어시 없냐? 이젠 집 가야겠다. 서렌 나오겠죠? 이십 분 됐습니다.
집중 유지.
지지염. 수고하셨습니다. 자, 십구 점밖에 안 주네. 자, 뭐 이건 전라인이 터진 거라 딱히 그런 건 없는데, 어쨌든 뭐 미드 아칼리 대 카타리나였습니다.